이제 그만.
잘 될 겁니다.
느껴봐요.
실례.
자, 제 차례예요.
도망갈 수 없어. 추적하고
바다의 노래를
이제 그만. 실례.
좋은 거래입니다.
들려줄게요. 자, 제 차례예요.
실례.
받아주세요.
조금 서둘러야겠는데.
잠시 검문이
움직이지 마세요.
필요한 건 미리 챙겨.
어딜 가시나?
아름다운 선율이야.
빵이다.
실례.
갈매기 차례.
어딜 보세요?
다 꺼져!
이제 그만.
좋은 데 쓸
안녕.
깜짝 놀랄걸?
거야. 좋.
액션이 우리 특기라고.
그 자리 그대로.
시간이
빈틈투성이에요.
느껴주세요.
여기까지.
제가 움직이지 마세요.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
실례. 그 자리 그대로.
세수라도 하는 게 어때?
저의 세계를 살짝 맛보여드리죠.
수압이 낮아. 이제 한번 해볼까?
움직이지 마세요. 움직이지 마세요. 여기 조심하셔야죠. 안 움직이지 마세요.
신들린 틈이 있어서 다행이네.
조심하셔야죠. 움직이지 마세요. 이미 늦었어요.
액션이 우리
아플지도 몰라.
더블
실례. 이미 늦었어요.
금방 끝납니다.
힘을 써야겠지.
이미 늦었어요.
더블 L입니다.
이런 걸 원한 거야?
이제 그만.
아직 더러운데. 더블 L입니다.
안녕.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더블 L입니다.
그 자리 그대로.
자, 저만 믿으세요.
느껴주세요. 제가 갇힌 세계를.
더블 L입니다.
액션이 우리 특기라고.
그 자리 그대로. 안녕.
핫!
쓱싹 쓱싹. 들켜버렸군요.
안녕.
선빵이다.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놓치지 않아.
자, 저만
움직이지 마세요.
를 실망할 일은 없을 거야.
믿으세요.
내 화살을 속일 수는 없어.
느껴주세요. 제가
선빵이다.
액션이 우리 특기라고.
갇힌 세계를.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
이제 그만.
정성스레 시작해볼까요?
저의 세계를 살짝 맛보여드리죠.
힘을 써야겠지.
그 자리 그대로.
빈틈투성이에요.
제압하겠어요.
안녕.
잘 가라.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머리!
힘을 써야겠지.
잠시
동화를 읽어주고
이제 그만.
집중.
싶어요.
그 자리 그대로.
간다.
이제 멈추.
여기.
뭔가 다르다는 걸 알게 될 거야.
저 멀리서.
가볼까?
실례.
눈 크게 뜨고 잘 보라고.
얕보지 않는 게 좋아.
여기.
헛!
그 자리 그대로.
준비됐어?
보여줄게.
테이프를 교체해야겠어.
여기.
헤엄은 칠 줄 아나? 뭔가 다르다는 걸
이쪽입니다.
안녕.
알게 될 거야.
그 자리 그대로.
여기까지. 터치.
조심하셔야죠.
얕보지 않는 게 좋아.
아름다운 선율이야.
빈틈투성이에요.
이제 그만.
날아가 버려!
실례.
부터 축제라고.
후회하지 마라.
받아보라고.
빈틈투성이에요.
받아보라고. 그럼 간다. 뻔해.
안녕.
뻔하게 하지 마.
어? 화낸다.
언제 그래?
그 자리 그대로.
각오해.
안녕.
빈틈투성이에요.
여기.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안녕.
들어올 수 있으면 들어와 봐.
액션이 우리 특기라고.
이제 그만.
살짝 날아볼까요?
상대를 알아야.
네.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요.
여기.
자, 저리 비켜.
출입 금지지요?
이제 그만.
이쪽입니다.
교전 개시. 제가 보살펴드리죠.
이미 늦었어요.
충분해.
얕보지 않겠죠?
시간이 아까워.
조심하셔야죠.
뭐가 보이는
와라. 해야만 줄 알아?
제 표적 마비의 보호 아래에서 작다고 무시하면 안 아직
그 자리 그대로.
잠시 집중.
여기.
선물을 가져왔네요.
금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
그 자리 그대로.
아직.
액션이 우리.